다시 교사로 돌아간다면 나는 교사를 계속한다? 아니다. Yes.
계속한다.
교사한다. 근데 교육감님이 별로 안 하고 싶네요.
네네. 예, 이제 새로 만약에 제가 학교에 간다면 저는 이제 교사를 계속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.
예.
아, 이유는 좀.
학생들 옆에서 학생들의 변화, 구체적인 변화를 예, 경험하면서 학생들하고 가까이 있고 싶습니다.
교육감님이 교육감님을 하시고 다시 학교로 돌아가면 교사가 되면 인기짱일 것 같아요.
<laughs> 아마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학교에만 계속 계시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또 다른 세계를 잘 못 보지 않습니까?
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밖에 나와서 저도 제가 학교에서 봤던 학생이 그 졸업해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이걸 보면서 사람을 보는 눈이 많이 달라졌거든요.
네. 네. 네, 네. 네, 네.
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지금 교대나 사대를 나와가지고 임용고시 지가 바로 교사가 되는 거, 이거 썩 좋은 거 아닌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저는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좀 교사가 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네네.
365일 교육감 하루 교사님들을 따라다니기.
아, <laughs> 제가 올 스승의 날에 교복 입고 학교에 가서 하루 학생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
<laughs>
네. 가장 기억에 남은 은사님 또는 존경하는 스승이 있다.
Yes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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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습니다.
Yes, 계속 yes시군요. 누굽니까?
초등학교 6학년 때 선생님입니다.
네.
있고
왜 그분이 뭐 존경하시는 분입니까? 아니면 뭐, 기억에 남는 은사님이
존경하는 분입니다. 예, 네, 기억에 남기도 하고 존경하는 분입니다.
어떤 뭐 그런 좀 미담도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저희 초등학교 6학년 때는 그 수련장이나, 수련장 아시죠?
네.
그런 거 열심히 풀던 때인데, 예, 그걸 풀면서 애들이 선생님이 이제 뭘 풀으라 그러고 나가셨어요.
네. 네.
근데 반 전체가 그 답지를 보고 커닝을 했어요, 쉽게 말하면.
아.
<laughs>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너무 실망해가지고 그냥 정상은 뭐 시험 어디 입시 이런 건 아니었고 학교 교실에 치는 시험이었는데, 밤늦게 선생님 저를 불러서 운동장을 돌면서 너무 실망했다고 하면서 말씀하셨던 게 평생을 두고 기억에 남더라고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그 선생님 기억에 남습니다.
네. 네. 내가 교사할 때 인기가 많았다? 아니다.
예, 인기가 많았다.
아, 네. 이거 진짜 검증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왜 인기가 많았다?
학생들과 일단 시간을 많이 보내고 또 학생들 얘기를 많이 들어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, 예.
네. 네. 아, 네. 근데 그런 시간이 교육감님한테는 어땠었나요?
그때는 제가 피곤한 줄 몰랐고 너무 즐거웠습니다. 즐거웠고, 예, 늘 학생들 뭐 하지도 않아도 되는 거 있잖아요. 제가 수학교사였는데, 예, 함께 뭐 책을 읽는다든지 뭐 어디 놀러 간다든지 이런 게 그렇게 하는 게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고, 꼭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일과 시간 외에, 예, 그때는 또 젊기도 했으니까요.
네. 네.
예.
네. 나에게 잊지 못한 그러면 또 제자도 있다.
예, 제자가 있습니다.
아, 있습니다.
예, 거기 아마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앉게 된 그런 또 계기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지금으로 지금 직업계 고등학교에 교사를 했었거든요. 예, 그 학생이 취업을 나가가지고 오른손 손목이 잘리는 대형 산재 사고를 당했어요.
네.
예, 그때만 해도 오래전이기 때문에 그때만 해도 뭐 산재에 대한 보상이나 이런 것도 잘 안 돼 있고 또 조그만 회사에 갔기 때문에 그 보상을 못 받아서 저한테 이제 계속 학교 다닐 때부터 이제 좀 가까이 지냈기 때문에 계속 물어왔어요.
네.
근데 제가 전혀 그런 걸 잘렸고, 예.
이미 손은 이제 절단 났고.
그런데 그걸 제가 몰랐었거든, 그때만 하더라도. 그냥 아, 교사가 자기 과목만 열심히 가르치면 되는 게 아니구나. 그래서 이제 산재보상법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고, 변호사도 제가 이제 알아보고, 그러면서 또 이제 노동조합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, 그래서 사회에 눈을 떴어요, 제가.
네.
제자를 통해 가지고. 그래가 한 걸음씩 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겁니다, 제가. 예, 예.
네.
그래서 아주 잊을 수 없는 그런 제자입니다. 예.
그 제자에게는 마음 아픈 일인데 우리 그 감님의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됐네요.
네. 예, 바꿔놨죠. 예. 그 제자도 지금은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.
네, 네.
예.
혹시 뭐 만나서 옛날 이야기 했습니까?
예, 제가 <laughs> 한번 찾아왔었습니다. 예.
네. 내가 니 때문에 이래 고생한다. 좀 그렇게 <laughs> 말씀 좀 하세요.
아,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 제자는 늘 그렇게 생각해서 이제 제가 또 학교 다니다 해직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로 인해서 그래 됐다고 늘 좀 미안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
아, 네,
저는 제가 뭐 제 의지로 선택을 한 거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도 이제 그 제자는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
네,
예.
오늘 교육감님은 그 제자의 목사님의 기도로 오늘 교육감님을 <laughs> 하고 계십니다.
네. <laughs>
학부모와 소통하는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.
뭐 그거는 이렇게 좀 되겠다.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두 개 다.
두 개 다 드십시오. 두 개 다.
<laughs> 예.
네.
학부모 소통도 결국은 학생과의 소통이 잘 되면 학부모를 소통하는 거더라고요.
네.
예.
네.
그래서 학생들을 매개로 해서 학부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생들하고 소통이 잘 되니까 학부모도 잘 되는 편이라서 뭐 yes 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.
노해도 문제도 없어요.
No 하면 조금 아쉽죠. <laughs> 예.
<laughs> 네. 교육감을 마치고 또 하고 싶은 일이 있다.
없다.
아, 없습니까?
<laughs> 네, 없습니다.
네.
제가 너무 쉼 없이 달려왔기 때문에 좀 쉬고 싶습니다.
네.
쉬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거, 정말 제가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.
네.
물론 지금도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개인적인 일 있잖아요.
네.
그동안 못한 거.
네.
인생을 이렇게만 살다 죽을 수는 없다는 <laughs> 생각이 들기 때문에.
네. 갑자기 궁금해집니다.
예.
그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게 뭐지요?
아, 그냥 쉬는 거죠. 쉬고 놀고, 예, 그런 걸 별로 못했기 때문에.
네. 네. 네.
예.
네.
바닷가에 가서 하루 종일 <laughs> 예, 쉴 수도 있고, 예, 그렇게.
아, 네. 그러시고. 교육감님을 하면서 눈물 흘린 적이 있다.
예, 있습니다. 사실은 뭐 학교 교육감으로 있어 보면 매일 사건 사고가 있습니다. 끊이질 않습니다.
그게 매일 있습니까?
예, 매일 있는데 그냥 일상적인 뭐 사고도 있지만 학생들이 이제 목숨을 잃는 이런 사고도 있거든요. 예, 학생들이 자살을 한다거나 또 다른 사고를 당한다거나 이래서 그럴 때 이제 조문을 가면 그 부모님들 보면 정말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. 어린 애들이 그렇게 이제 먼저 또 세상을 떠나는 그런 부모들을 보면 정말 제가 죄를 진 것 같고 막 이래가지고, 예.
이번 기회에 학생들에게 용기 잃지 말고 희망이 있는 대한민국이라는 말씀 한 말씀 하시죠.
그랬어. <laughs> 예, 너무 학생들이 이제 공부나 뭐 단기적으로 생각하는데 정말 아직 우리가 100세까지 사는 그런 시대에 왔기 때문에 그 뭔가를 꿈꾸면 꿈이 있는 한 이제 또 이룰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말고 학교에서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좀 못한다. 그거 사실 별게 아니다. 앞으로 할 수 있는 일도 많고 이 세상이 얼마나 다양한데 그래서 희망을 가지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끊임없이 고민하는 그런 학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실망하지 말고 희망 가져주세요.
네. 혹시라도 기분이 좀 우울하거나 찝찝하거나 그럴 때는 항상 교육감님을 찾으시면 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
이제 제가 호주에서 인터뷰가 요청이 와서 인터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.
네.
그런데 대한민국 굉장히 유리천정에 대한 거를 굉장히 좀 느끼는 나라로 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여성 유리천정을 느껴본 적이 감님은 있었다 없었다?
있었다. 당연히 있죠.
아, 네.
예. 지금 뭐 이제는 뭐 여성 대통령도 나오기도 했지만 실제로 그거는 뭐 전반적인 여성의 지위가 높아져서 그렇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좀 특별한 경우고 사실 뭐 국회의원 수만 보더라도 여성 국회의원 수가 너무 적고요.
그렇죠.
지금도 우리 뭐 교육계만 하더라도 여교사가 뭐 굉장히 많잖아요. 그런데 사실 관리자 비율은 또 여성 관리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게 뭐 사회적인 인식이나 이런 거죠. 여성보다는 남성이 더 또 리더로서 잘할 거라는 그런 막연한 뭐 그런 선입견 이런 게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뭐 제가 또 여성 교육감이 됐다는 사실만 해도 많은 우리 학생들에게 또 딸을 가진 부모님들에게 희망을 줄 거라 생각하고 이제 많이 바뀌고 있고, 예, 그렇지만 좀 더 많이 바뀌어야 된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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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직은 한참 멀었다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문화나 이런 부분도 학교에 있을 때도 그랬고 뭐 지금도 아직 여교사들이 아직 힘들죠. 아직 자녀들 양육하면서 뭐 다녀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경력 단절이나 이런 부분도 많고 그런 게 승진으로 이어지는데도 많은 좀 차질이 있고요. 그래서 여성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로 어떤 그런 불이익을 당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건 개인의 노력으로 되는 문제도 있지만 대부분 사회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제도적인 그런 보완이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교육감으로 살 수 있는 일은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.
네. 교육감님은 여성이어서 장점이 많을 것 같아요.
교육에 대해서는 부모님들 중에도 어머님들이 좀 관심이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특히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동안 쭉 남성 교육감이면서 또 보수 교육감들이다 보니까 좀 부모님들 생각하는 걸 조금 더 섬세하게 짚어낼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좀 소통이 또 더 잘 되죠. 그런 측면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.
이제 교육감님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이다. 이제 마지막 이제 질문입니다. 남편, 자식, 학생, 뭐 여기는 뭐 두 개 이상 해도 상관없습니다. 공무원, 시민, 기타, 뭐 마음대로 골라보십시오.
아. <laughs> 시민은 잘 모르겠고 <laughs> 남편과 자녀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일단은. <laughs> 예.
나는 감님 남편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.
네?
<laughs> 맨 나가서 밥도 안 해주고 일만 하는데.
<laughs> 아닙니다.
감님 핸드폰 좀 가져다 주시죠. 확인 전화 하겠습니다. 네, 감님께서 확인 전화 스피커폰으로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남편에게 좀 전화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방송이라고 하지 마시고요.
예.
스피커폰으로 나 사랑하냐고 한번 물어봐 주시죠. 네, 자, 감님, 하겠습니다.
지금 아마 학교에 계시기 때문에 수업 중이 아닐까 싶은데.
네. 네. 아니, 감님 전화를 받지 않을까? 감님인데.
아, 수업 중이면 당연히 안 받죠.
네, 한번 해보시죠.
예.
네. 스피커폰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이벤트가 해야지 다 재밌어 한답니다.
<laughs>
제가 좀 물어보겠습니다. 이제 혹시 방송을 하시면.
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?
네, 안녕하세요. 저기 우리 울산 교육감님 사부님이시라면서요?
네네.
네, 사부님 안녕하세요. 지금 방송 중입니다. 사실은 인터넷 방송 더지방 포스트.
아, 네.
사모님이 밥을 안 해주시죠, 교육감님이?
<laughs> 아, 반찬을 다 하죠.
아, 네. 감님께서 감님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랬더니 남편이라고 뽑았어요.
네.
이게 아무래도 아닌 것 같습니다. 맞습니까?
제가 잘 모르죠, 그거는.
사부님께서는 이렇게 감님을 별로 안 좋아하시죠?
아, 저도 물론 제일 좋아하죠.
아, 그러면 우리 감님의 장점을 세 개만 바로 해주시죠. 세 개만.
첫째, 어, 돈에
네.
빨리 안 나오네.
욕심이 없다.
네? 뭐가 없어요?
돈에 욕심이 없다.
네. 좋습니다. 두 번째. 네.
가족들한테 너무 잘한다.
네. 세 번째.
예. 뭐, 저하고 하는 뭐 일과 뜻이 좀 비슷해서,
네.
좋습니다.
아, 네. 혹시 자녀와 아내를 선택하라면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?
자녀, 아, 그건 당연히 그 자녀를 선택해야죠.
아, 네. 자녀에게 이르겠습니다. <laughs> 네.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전화해서 신뢰를 보면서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또 자식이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은 왜 그렇게 하시죠?
아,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걸 골랐는데 자식은 뭐 제가 또 키울 때 그렇게 간섭 안 하고 자녀들 존중하면서 키웠기 때문에 예, 좋아하겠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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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예, 다른 부모들하고 조금 다르게 <laughs> 뭐 자상하게 해준 거는 그렇게 없다 하더라도 애들 하고 사는 일을 막 막고 이렇게는 안 했으니까.
네, 네,
예.
네.
오늘 교육감님을 인터뷰를 하면서 만쌍의 한 쌍만이 궁합이 아주 좋다고 한다는데 그 만쌍의 한 쌍을 만나는 것 같아서 제가 갑자기 속이 쓰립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그동안 울산 교육 발전에 힘을 함께 쏟고 있는 또 우리 공직자들이 있지 않겠습니까?
네.
또 함께했던 학생들과 학부모가 있을 것이고 그들에게 이제 감사의 말씀과 이제 지금까지 믿어준 만큼 또 우리 2020년도 어떻게 하시겠다라는 마무리 말씀 듣겠습니다.
네. 예, 사실 교육감에 당선돼서 이만큼 신뢰를 회복한 데는 가장 가까이에는 우리 함께 해준 공무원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고, 또 학부모님들이 믿고 또 함께 해줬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닦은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정말 더 피부로 체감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즐거운 그런 학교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까지처럼 함께 해주셔서 정말 울산의 아이들 한 명도 빠짐없이 행복한 학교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. 혹시 학생들한테 인기가 좋으시다는데 우리 학생들만 별도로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예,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학교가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학생들한테는 또 힘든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학교 하면은 즐거운 생각이 좀 떠오를 수 있는 그런 학교로 만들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. 그건 혼자만 되는 건 아니고요. 학생 여러분들도 학교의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학교를 바꾸는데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학교를 이렇게 바꾸고 싶다, 뭐 저렇게 바꾸고 싶다 하는 의견들도 내주시고, 또 선생님들과 또 학부모님들과 함께 또 더 필요하면 교육감의 힘을 빌어서 정말 학생들이 다닐 만한 학교로 스스로 만들어주시면 또 교육감으로서 적극 지원을 하겠습니다. 올해 시행한 학생 참여 예산제라는 게 그런 시발이라고 보고 있고요. 학생 스스로 나 스스로 우리 학교 문제를 풀어가겠다. 또 그리고 나 스스로 내 문제를 또 스스로 풀어가겠다는 그런 주인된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감님께서는 굉장히 학생들에게 비중을 많이 두고 있다라는 것도 좀 느꼈거든요. 근데 그 학생들이 삶은 곧 학생들이니까 이렇게 엄마 같은, 이모 같은, 아니면 고모 같은, 아가씨 같은 <laughs> 감님과 함께 대한민국의 가장 좋은 교육이라고 해야 되나요?
<laughs> 네.
행복한 교육이 될 수 있는 울산 교육청이 되기를 계속 지켜볼 수 있도록, 그리고 박수를 많이 칠 수 있는 그런 울산 교육청을 또 교육감님을 믿으면서 떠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